네, 안녕하세요. 길벗아카데미 수학과 강사 이재호입니다. 제가 오늘 풀어할 문제는 일 번 그 고등학교 이 학년 수학 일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문제를 고등학교 이 학년 삼 등급 이상에 맞춰서 풀겠습니다. 입니다. 예, 그래서 문제는 이제 어떤 자연수 n에 대해서 정의되는 아니면 n의 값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는 순서쌍 에이비의 개수를 구하는 건데요. 그 순서쌍 에이비의 개수는 다음과 같은 조건을 만족합니다. 자, 이를 밑으로 하는 n 빼기 a의 제곱의 로그랑 이를 밑으로 하는 n 더하기 b의 제곱은 같은 자연수고 a랑 b를 더하면 사의 n제곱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의 체크 포인트를 생각해 보면요. 체크 포인트는 처음엔 로그의 정의입니다. 자, 로그의 정의는, 자, 로그는 기본적으로 지수를 쓰는 방식인데요. 그래서 a의 x제곱은 b라고 하면은, 자, x는 a를 밑으로 하는 b의 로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많은 학생이 실수를 하는 부분인데요. 자, a를 밑으로 하고 x제곱을 진수로 한 로그가 있는데, 여기서 진수의 지수가 있는데 이제 이가 있죠? 그럼 이제 많은 학생들이 이를 그냥 앞으로 보내거든요. 자, 이러면 틀리고요. 이건 사실은 이거랑 같습니다. x의 절대값 x를 붙여줘야 됩니다. 지금 x가 큰지 작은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x가 영보다 크면은 그냥 이만 앞으로 나가도 문제가 없지만 이가 영보다 작게 되면은 진수가 영보다 작은 불상사가 터지기 때문에 절대값을 붙여줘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체크 포인트를 써서 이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삼 분 맞춰놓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로그 이의 n 빼기 a의 제곱이랑 로그 이의 n 더하기 b의 제곱은 같은 자연수입니다. 같은 자연수이기 때문에 제가 이걸 m이라고 놓겠습니다. 자, m은 자연수가 되죠.
그럼 로그의 정의를 쓰면은 로그의 정의를 쓰기 전에 제가 이를 앞으로 다 빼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로그 이의 절대값 n 빼기 a는 이 로그 이의 n 더하기 b는 m과 같게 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로그의 정의를 쓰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 아, 그 전에 미리 이로 나누면 로그 이의 절대값 n 빼기 a는 로그 이의 절대, 아, n 더하기 b랑 같고 이건 이분의, 이분의 m이 됩니다. 그런 다음에 로그의 정의를 쓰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절대값 a, n 빼기 a는 이의 이분의 m제곱이랑 같고 이것은 또 n 더하기 b랑 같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이분의 m은 자, 여기서 n 더하기 b가 자연수가 되죠. 그래서 이것도 자연수가 되기 때문에 m은 반드시 이의 배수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m은 제가 편의상 이케이로 놓겠습니다. 편의상 이케이로 놓게 되면은 여기서 m, m 대신 이케이를 대입하게 되면 이의 k제곱은 n 더하기 b가 됩니다. 그래서 b는 이의 k제곱 빼기 n이 되죠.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거 오른쪽 게 먼저 쉬, 뭔가 쉽기 때문에 먼저 한 거고요. 왼쪽을 보면은 왼쪽은 경우가 두 가지가 되죠. 어떻게 두 가지가 되냐면 n 빼기 a가 이의 k제곱인 경우랑 a 빼기 n이 이의 k제곱이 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자, 이 경우는 어떻게 되나요? 이 경우는 a가 n 빼기 이의 k제곱이 되죠. 그럼 이 경우는 b가 이의 k제곱 빼기 n이라는 거의 모순이죠. 왜냐하면은 a랑 b는 정확히 부호만 반대거든요. 그래서 하나가 자연수면은 다른 하나가 자연수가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경우는 우리가 고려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 다음 경우는 뭐냐면은 a 빼기 n은 이의 k제곱이죠. 그러면은 a는 이의 k제곱 더하기 n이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나조건을 보면은 a랑 b를 더하게 되면 사의 n제곱보다 작거나 같게 되죠. 그래서 a랑 b를 더하면은 여기서 n이 같이 상쇄가 되고요. 이 곱하기 이의 k제곱, 즉 이의 k 더하기 일 제곱이 됩니다. 그럼 이 친구가 어떻게 되냐면 사의 n제곱보다 작죠. 사의 n제곱은 이의 이엔제곱이 됩니다. 그럼 여기서는 이가 밑이 일보다 큰 상황이기 때문에 이 k 더하기 일이란 지수가 이엔이란 지수보다 작거나 같아야 됩니다. 그래서 k 더하기 일이 이엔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여기서 이제 자연수 A와 B, 자연수 순서상 A, B의 개수를 구해야 되는데요. 제 생각에는 이걸 n에 대한 식을 쓰는 것보다 에프엔을 n에 대한 식을 쓰는 것보다 그냥 하는 게 낫습니다. 그래서 에프사를 처음에 구하는 겁니다. 이제 처음에 에프사는 언제냐면 n이 사인 상황이죠. 그래서 n은 사를 대입하면은 k 더하기 일은 팔보다 작거나, 아, k 더하기 일은 팔보다 작거나 같고 k는 칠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굳이 나눈 이유는 이 b 때문이거든요. b는 자연수가 되어야 되죠. 그래서 이의 k제곱 빼기, 빼기 n이 영보다 커야 되는데 이 n에 대해서 k를 일반적으로 나타내는 방법이 딱히 없습니다. 그래서 자, n이 사가 되면은 b는 어떻게 되냐면 이의 k제곱 빼기 사. 자, 이 친구가 영보다 커야 되죠. 자, a제곱 문제가 없죠. a는 이의 k제곱 더하기 n이니까 k랑 n이 자연수면 그냥 무조건 영, 자연수가 됩니다. 그래서 이 경우는 k가 삼부터 칠까지고요. 두 번째 경우는 f의 오를 구하게 되면 역시 똑같이 하면 k 더하기 일은 십보다 작거나 같고요. b는 이의 k제곱 빼기 오가 영보다 크죠. 이렇게 되면은 k 값은 어디서 뭐 가능하냐면 a는 삼, 사, 오, 육, 칠, 팔, 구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경우는 f의 육인데 똑같은 식으로 하면은 k는 삼부터 십일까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개수를 세보면은 여기서 다섯 개, 여기서 일곱 개, 여기서 아홉 개가 나오죠. 그래서 오 더하기 칠 더하기 구는 답은 이십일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빈도랑 난이도 설정을 하겠습니다. 빈도는 여기서 로그에 대한 어떤, 그러니까 어떤 로그의 값이 자연수라던가 이런 문제는 자주 출제되는데 사실 이 문제는 난이도가 높기 때문에 강화 조건을 함께 생각하는 경우는 이렇게 자주 나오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빈도는 다섯 개 중에 이 점 오 개고요. 난이도는, 난이도는 그렇게 어려운 문제라는, 어려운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주의해야 될 점은 여기서 절대값 n 빼기 a를 생각하는데, 생각해야 되는 게 어려운 점이라고 할 수 있고요. 난이도는 다섯 개 중에 세 개 주겠습니다. 아이고.